할렐루야! 오늘은 성경대학 하나님은 누구신가 제일 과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유선미 전도사입니다. 아, 우리말로는 하나님, 영어로는 갓이라고 말합니다. 아, 히브리어는 엘로힘, 그리고 헬라어로는 데오스라고 이렇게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어, 그 하나님은 과연 성이 있는지 어, 한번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대에는 하나님을 아버지의 모습으로, 어, 남성의 모습으로 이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아버지의 역할 때문인데요. 아버지의 역할로 생각하는 것 중에서 보호해주고 책임져주고 이끌어 가시고 질서 잡아주시고 필요를 공급하시고 특별히 생명을 주시는 분이라고 생각을 했다라고 합니다. 고대 사람들은 아버지가 생명의 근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남성으로 이렇게 표현을 했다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성경에 여성적인 하나님의 모습은 나와 있지 않을까요? 아닙니다. 성경에는 신명기 삼십이 장 십일 절에 보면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그 새끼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에 그것을 엎는 것 같이 이런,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그것은 바로 어, 어머니의 모습, 새끼를 보호하는 어머니의 그런 여성성을 지닌 모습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결론적으로 어, 어, 말씀을 드리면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남녀로 구분하, 구분하지 않습니다. 그 반면에 어, 이스라엘 민족이 살았던 가나안 그 지역에서는 어, 신들이 있었는데 바로 바알신과 아세라 신이 있었습니다. 바알신은 남성의 신이었습니다. 그것은 비의 신이었고 아세라, 바로 여성의 신인 이 아세라 신은 풍요의 신이었습니다. 유목민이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으로 들어갔을 때 그 땅에 정착해 있던 사람들은 농경사회를 이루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그들은 새로운 신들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가나안에 있던 신들은 남성과 여성, 그 성이 분명한 신들이었으나 우리 하나님은 성을 초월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은 누구실까요? 성경에서는 하나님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어, 말을 하라고 하면 우리는 좋으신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공의와 자비의 하나님, 어, 성실과 어, 성실하신 하나님 등 수십 가지의 말로 하나님을 설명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오늘은 세 가지로 나누어 하나님에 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초월적인 하나님입니다. 이 초월적인 하나님이라는 것은 우리와 다른 하나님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임마누엘 하나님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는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의 가장 큰 사건을 뽑으라고 한다면은 창세기에 나오는 천지창조와 출애굽기에 나오는 출애굽 사건일 것입니다. 출애굽기에 하나님이 중요한 이유는 출애굽기에는 하나님의 이름을 소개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전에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었지만 출애굽기에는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름에는 사람의 정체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출애굽기 십삼, 삼 장 십삼 절로 십사 절에 이러한 말씀이 있습니다. 모세가 하나님께 고하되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가서 이르기를 너희 조상의 하나님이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나니 그들이 내게 묻기를 그의 이름이 무엇이냐 하리니 내가 무엇이라고 그들에게 말하리까. 하나님이 모세에게 이르시되 나는 스스로 있는 자니라. 또 이르시되 너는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같이 이르기를 스스로 있는 자가 나를 너희에게 보내셨다 하라. 바로 스스로 있는 자, 야훼입니다. 그 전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조상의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그러나 출애굽을, 출애굽을 통해 경험한 하나님은 스스로 계시는 야훼 하나님이십니다. 엘로힘, 창조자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 이레, 예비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라파, 치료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삼마, 거기까지 우리를 도우시는 하나님, 여호와 니시, 승리케 하시는 하나님, 여호와 샬롬, 평강의 하나님, 엘사다이, 그 백성의 궁핍을 채워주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처럼 출애굽기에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이름을 알려주셨습니다.
또한 이 야훼 하나님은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이유는 피조물의 어떤 모습과 존재로도 가질 수 없는 초월적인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자이시며 또한 인간은 피조물입니다. 피조물인 인간에게 하나님은 꼭 필요한 존재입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셨다는 것은 결국 하나님의 사랑을 표현한 것입니다. 두 번째는 함께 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칠 절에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애굽에 있는 내 백성의 고통을 정령히 보고 그들이 그 간역자로 인하여 부르짖음을 듣고 그 우고를 알고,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알다라는 히브리어 야다는, 이 야다의 의미는 인간의 고통 속으로 하나님 자신이 깊숙이 들어오셨다라는 의미이며 표현입니다. 즉 우리 하나님은 임마누엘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간의 고통을 외면하신 하나님이 아니라 인간의 고통을 보시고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리고 그 고통 속에서 고통하고 있는 그 백성 속에 깊숙이 들어오셔서 관여하시고 간섭하시고 인도하시는 그리고 함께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함께하시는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의 고통으로부터 직접 이끌어내셨습니다. 그리고 시내산으로 인도하셔서 토라, 바로 율법을 주셨습니다. 이 토라 율법을 주심으로 하나님이 직접 어떻게 인간이 살아야 하는지 가르쳐 주시는 분이십니다. 또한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또한 가르쳐 주셨습니다. 그 하나님은 가난하고 소외되고 핍박받는 특별히 고아나 과부에게 관심이 많으신 하나님이십니다. 배고픈 자는 과수원에 가서 과일을 따먹도록 법에 기록을 하셨습니다. 또한 추수를 한 후에 다 추수를 한 후에 남, 거두는 것이 아니라 가난한 자나 나그네나 과부나 고아를 위해서 남겨두도록 그들이 그 밭에 가서 나다를 거두어 먹도록 과일을, 남은 과일을 따 먹도록 명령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구약에서의 임마누엘 하나님은 사랑과 정의가 실현될 때 바로 함께 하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이 땅 위에 펼쳐질 때 임마누엘 하나님이 실현될 수 있습니다.
신약에서 임마누엘 하나님의 모습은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났을까요? 요한복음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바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니 라고 기록되어 있죠. 다른 표현으로 하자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처를 정하시고, 즉 천막을 치시니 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우리와 함께한 사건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입니다. 우리와는 다른 초월적인 분이시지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세 번째로 살펴볼 것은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하나님, 하나님이십니다. 고대의, 고대의 신화에 등장하는 신들은 장소의 신이었습니다. 신이 있는 곳에 신전이 세워지고 그리고 그 신전으로 제사 드리는 사람들이 그 신전으로 모여왔습니다. 그러나 출애굽기에 나타난 하나님은 신전이 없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시기 때문입니다. 어디에나 계시는 하나님, 장소에 구애받지 않으시는 하나님, 또한 그 하나님은 우리에게 먼저 우리를 찾아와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항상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인간 편에서 그 하나님을 찾아가기 위해서 고생이나 고행이나 수고를 통해 찾아갈 필요가 없습니다. 인간에게 먼저 찾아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또한 우리와 계약을 맺으시고 또한 약속을 주시고 또한 우리에게 소명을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누군가를 부르실 때 반드시 소명을 주시고 그리고 약속을 하시며 보내시는 그분의 뜻을 위해서 우리를 세상 가운데 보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우리 안에 영으로 오셔서 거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신약의 마라나타의 뜻은, 뜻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입니다. 이 말은 마라와 나타가 합해서 만들어진 합성어입니다. 그 뜻은 주 예수는 오셨습니다 라는 뜻입니다. 이미 예수님은, 하나님은 성령님으로 우리와, 우리 안에 와 계십니다. 그래서 그 성령 하나님과 성령 하나님과 함께 하시고 이루어 가시는 바로 우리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다. 이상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